<clears throat> 환절기라서 목이 너무 안 좋아.
이번에 새로 출시한 현대약품의 꿀 모과 배숙. 야, 이거 마시면 마실수록 은근히 중독되는 거 알아? 그냥 전통 음료 느낌만 나는 줄 알았거든? 근데 배 농축액과 모과 농축액, 국산 사양 벌꿀 조합이 묘하게 세련됐다니까.
어, 맛있어.
와, 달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촉촉하게 스며드는 은은한 단맛 있잖아. 딱 그런 느낌이라고. 겨울엔 뜨끈하게 데워 마시면 기분 좋게 몸이 풀리면서 뼛속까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랄까? 환절기에 몸 성치 않은 날 많잖아. 꿀 모과 배숙을 컵에 따라서 살짝 데우기만 하면 그냥 집에서 엄마가 끓여주는 배숙 느낌이 그대로 난다니까 말이지.
따뜻하게 먹기 위해서 따랐어.
어,
전자레인지에만 돌리면 집에서 예전에 엄마가 배에다가 꿀 넣고 만들어주던 거 알지? 배숙.
응.
그 맛 그대로 난다니까? 애들, 어른 다 좋아. 내가 바로 지금 데워줄게. 어? 따뜻하니까 완전 배숙이야. 진짜로.
한 모금 마시면 목이 확 하고 풀리는 느낌? 저녁에 이불 속 들어가기 전에 한 잔 딱 마시면 하루 끝이 포근해지는 그 바이브 알지? 그리고 여름에 더위에 지칠 때 시원하게 마시면 얼마나 상쾌하다고. 겨울과 반대로 여름엔 완전 다른 매력을 선보인다니까.
뭔가 저 아저씨는요.
오,
아우, 맛있다. 맛있네.
맛있어?
꿀차. 음, 맛있어요.
얼음 동동 띄워 마시면 상콤달콤 시원하면서도 향긋함 제대로 살아 갈증을 단번에 해소해준다고. 달달하지만 안 질리는 그 은은한 단맛 때문에
응, 얼음 넣어서 먹으니까 새콤달콤해. 운동하고 나서 건강한 음료를 먹어야.
갈증 날 땐 찰떡이라니까. 근데 나는 겨울에도 얼음 동동 띄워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해. 또 페트 타입이라 언제 어디서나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 차갑게 보관하거나 따뜻하게 사계절에 맞게 보관하기 편하고 마시기에도 너무 편하다고. 은은한 단맛과 향긋한 모과 그리고 달콤한 배까지 부담 없이 계속 마시게 되는 꿀 모과 배숙. 여름엔 아이스로, 겨울엔 핫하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컨셉을 바꿔가며 즐기기에 딱 몸 따뜻하게 챙기고 싶은 환절기 필수템. 한 모금마다 포근한 향과 따스함을 전해준다고. 어때? 더 추워지기 전에 한번 주문해볼까?
짜잔, 꿀모과 배숙. 지금 감기 때문에 목도 칼칼하기도 하고, 그치? 우리 요거 한번 먹어볼까? 달달한 건데. 한번 먹어봐.
이거 되게 맛있다.